오늘은 미국에서 상식으로 통하는 항암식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. 우리나라 분들은 이제 보통 이제 항암식품 하면은 마늘 딱 떠올리잖아요. 미국인들은요, 이것을 떠올린다고 합니다. 이것 먹으면 암 안 걸리는 거 아니야? 뭐 이렇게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. 오늘 식품 제가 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친숙한 그런 식품입니다. 참고 도서는요, 암을 고치는 108가지 방법이란 책이고요. 이 책의 저자는 오비츠 료이치라는 일본의 의학 박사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미국의 상식 항암식품 한 가지는요, 바로 양배추입니다. 양배추. 우리에게도 굉장히 친숙한 이제 식품이죠. 근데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뭐 항암식품이라기보다는 뭔가 위궤양을 막아주고 위에 좋은 이제 그런 식품으로 인식이 되고 있죠. 근데 미국에서는요, 양배추를 먹으면 암에 걸리지 않는다, 이 말이 상식으로 통하는 말이라고 합니다. 그만큼 양배추 이퀄 암 예방식품, 항암식품 이런 인식이 있다라는 거죠. 미국 국립암연구소가 꼽은 암 예방식품 가운데 마늘에 이어 항암작용이 있다고 확인된 음식이 바로 양배추입니다. 이 발암을 방지하는 야채라고 하면은 보통 많이 이야기하는 게 녹황색 채소거든요. 녹황색 채소 좋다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? 그런데 이 양배추의 기능은요, 이 녹황색 채소를 훨씬 더 능가한다고 합니다. 양배추는 백혈구 가운데 macrophage라는 이제 탐식세포를 늘리고 항암에 즉시 효과가 있는 호중구를 늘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백혈구가 증가하면은 우리 몸에 암에 대한 저항력이 커지게 되죠. 이 양배추 성분인 이소티오시아네이트라는 성분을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. 이 이소티오시아네이트가 활성산소를 억제해 암세포 증식을 막아줍니다. 이 양배추의 항암작용 효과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조사를 해봤는데요. 일단 항암작용을 볼 수 있는 것으로 첫 번째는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겁니다. 양배추에 풍부한 이 글루코시놀레이트는요, 이소티오시아네이트로 전환이 되어 암세포 증식에 막는 것을 기여하는 아주 좋은 성분입니다. 두 번째는 설포라판이라는 이제 성분인데요. 글루코시놀레이트의 분해 산물입니다. 강력한 항산화 및 항암 효과가 있다고 알려졌습니다. 위암, 폐암, 유방암 등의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요. 위암, 폐암, 유방암을 앓고 계신 분이라면은 이 양배추 섭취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세 번째는 비타민 U입니다. 아마 제 영상을 보시거나 류은경 작가님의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은 이 비타민 U에 대해서 이미 알고 계실 텐데요. 이 비타민 U는 위점막을 보호하고 손상된 조직의 회복을 도와서 위염이나 위궤양 치료에 효과적입니다. 그래서 이 양배추 하면은 우리나라에서는 비타민 U가 많아서 이 속쓰림에 좋다고 많이 알려져 있죠. 그래서 위에도 굉장히 효과가 좋다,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. 양배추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? 가장 좋은 거는 생으로 먹는 겁니다. 이 생으로 먹으면요, 비타민 U와 글루코시놀레이트가 이제 온전히 보존돼서 온전하게 섭취가 가능합니다. 이 비타민 U하고 글루코시놀레이트는요, 열에 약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열을 가하게 되면은 이게 이제 좀 줄어드는, 파괴가 되거나 이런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. 그래서 가급적 이 비타민 U와 글루코시놀레이트를 충분히 섭취하시고 싶다면은 양배추를 이제 생으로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 두 번째는 이제 가볍게 조리해서 먹는 겁니다. 살짝 찌거나 데쳐서 섭취하면은 식감과 영양을 모두 살릴 수 있는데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과도하게 이제 가열을 하게 되면은 양배추에 있는 좋은 성분들이 이제 파괴가 됩니다. 그래서 조리를 해서 드시겠다면 아주 가볍게 찌거나 데쳐서 드실 것을 권해드립니다. 세 번째는 이제 주스로 먹는 건데요. 양배추를 갈아서 주스로 마시면요, 소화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다만 식이섬유를 함께 섭취하기 위해서는 즙을 이제 짜서 드시는 것보다는 믹서기에 갈아서 드실 것을 권해드립니다. 그럼 우리가 이제 좋은 양배추를 잘 골라서 먹어야겠죠? 양배추는 사실 대형마트에서 이제 쉽게 구할 수 있죠. 시장에서도 구할 수 있고, 보통 제가 보면은 뭐 한 3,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, 한 개. 요즘 뭐 더 올랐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제 경험상을 봤을 때는 싸게 사면은 뭐 2,500원, 비싸게 사면은 뭐 3,500원, 4,000원까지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정도 선에서 이제 양배추를 고르는데, 양배추를 어떤 양배추가 좋은지 알아야지 잘 고르시겠죠? 첫 번째는 겉잎의 색깔을 잘 보셔야 됩니다. 진한 녹색을 띠는 게 좋은 양배추고요. 두 번째는 단단해야 됩니다. 뭐 시간이 지나면 이제 물르게 되잖아요, 야채가 보통. 그래서 양배추도 단단한 것을 고르셔야 되고요. 세 번째는 잎이 촘촘하게 붙어 있어야 합니다. 그래서 이 촘촘하게 붙어 있는 양배추, 진한 녹색의 양배추를 고르시면은 좋은 양배추를 잘 고르시는 겁니다.
그 양배추는 굉장히 싸고 저렴하죠. 우리가 뭐 샐러드로도 많이 먹고, 뭐 주스로도 먹고, 뭐 쪄서 뭐 된장을 발라서 먹기도 하죠. 그래서 굉장히 우리에게 친숙한 건데, 사실 이런 친숙한 양배추가 굉장히 좋은 항암식품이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부터라도 꾸준히 좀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양배추를 조리해서 드시게 되면은 이제 뭔가 비타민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. 비타민하고 그 이제 양배추 좋은 성분들이. 그러니까 이제 생으로 먹을 수 있는 이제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, 제가 이제 좀 좋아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면은 양배추를요 잘게 이제 채 써는 거죠. 잘게 썰어가지고 보통 우리는 거기다가 이제 뭐 마요네즈 소스를 뿌려서 양배추 샐러드로 먹는 경우가 많은데, 그렇게 드시지 마시고 거기에 이제 들기름이나 참기름, 아주 신선한, 저는 뭐 들기름 참기름 둘 다 맛있어 해가지고 둘 다 맛있는데 뭐 들기름도 좋죠. 암 환자분은 들기름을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신선한 들기름을 이제 뿌린 다음에 거기 위에 후추와 아주 좋은 소금으로 이제 잘 이제 위에 살살살 뿌려가지고 그렇게 양배추 샐러드 드시면은 이게 아주 맛있습니다. 저도 이제 그전에는 뭐 케첩하고 마요네즈 뿌려가지고 이제 그 양배추랑 양배추 그 케첩 마요네즈 섞어가지고 먹는 걸 먹었었는데, 사실 뭐 케첩하고 이제 마요네즈가 뭐 그렇게 사실 좋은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. 뭐 첨가물도 많이 들어있고 사실 마요네즈는 뭐 기름 덩어리고요. 그래서 조금 이제 양배추를 먹는 건 좋은데 그럼 케첩과 마요네즈를 다량으로 먹는 그런 케첩 마요네즈 샐러드 양배추는 이제 좀 꺼려졌는데, 이 양배추를 채 썰어가지고 이제 그 얇게 채 썰으면 좋아요. 얇게 채 썰어가지고 들기름하고 소금 후추를 따다서 뿌려서 먹으니까 와, 이게 완전 신세계입니다. 질리지도 않고요. 너무 맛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이렇게 드셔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특히 또 이제 제가 문창신 원장님하고 인터뷰 해보면은 이제 암 환자의 지방, 기름 섭취법으로 들기름 많이 추천하시거든요. 그럼 들기름을 또 같이 먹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니까요. 암 환자분들은 이렇게 양배추 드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그래서 미국인들에게 상식으로 통하는 항암식품 양배추에 대해 말씀드렸고요. 오늘 영상 잘 보시고 양배추 꾸준히 드셔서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